와, 대백제전에 왔습니다. 대백제전. 아, 근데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주차장 한참 뒤에 지금 주차를 했습니다. 와, 지금도 들어온 차도 엄청 많네. 대박. 예전에 한번 와봤었는데 그때는 축제를 본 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사람 많은 줄 몰랐네. 대백제전이 엄청 큰 행사라고 하더라고요. 와, 행사장 저 끝에 있어. 저 끝에. 한참 걸어요.
운동해, 운동해.
운동 지대로 하네 오늘. 가을 때 하니까 덥진 않아서 좋네요. 그래도 밤에 쌀쌀해질 수 있어가지고 바람막이 같은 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이 정도면 한 세 번 정도 기다려야 되겠구나.
입구까지만 운행하는 차량이고요. 아이는 무릎에 앉혀서 한 줄에 세 번째 타고.
타보세요. 타보세요, 저는. 아, 아, 그렇게 타고 오세요.
차 일로 와.
아유, 좁으신데, 저기.
<laughs> 예, 예.
아니, 됐습니다. 출발하셔도 됩니다. 예.
좀 이따 봐요. 좀 이따 봐. <laughs> 저 아주머니 뒷자리 저기 두 개 비워주시면 돼.
예, 예. 여기 한 명 더 타도 되겠는데.
아니, 둘이 더 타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미 갔으니까 저희는 어떻게 할까요?
한참 더 되나?
걸으실까요?
걷지.
네. 생각보다 차이 안 날 것 같은데 걸어도. 아, 이거 시원하고 좋네요. 아, 그래도 해가 뜨고 구름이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은데요? 배들이 저쪽을 쫙 이렇게 도열했네요.
중간에 건너는 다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 위로 안 가고 밑으로.
아, 진짜로요?
네, 넘어가서 밥을 먹고, 네, 밥을 먹고 다시 넘어오면 되지 않을까, 이쪽으로.
네. 아, 저쪽에서 식사하고요?
해 떨어지면 볼거리가 있을 것 같아서.
맞아요. 해 떨어지면 여기는 조명을 이쁘게 켜놓더라고요. 지난번에 보니까. 우리가 어디 있는 거지? 오, 요쪽, 요쪽인 것 같은데. 피 원. 여기서부터 쭉 해서 전동차 구간이 또 따로 있네요. 이쪽에. 어디까지 가셨지? 아, 뭔가 이런저런 게 많네. 오, 여기 사진 찍는 곳이 있네. 어, 저쪽에.
해태 같은 데네.
<laughs> 네, 그러네요.
해태를 모양 만들어.
해태 모양처럼 생겼다. 아, 잠시 후 공연 시작됩니다라고 쓰였는데요. 아, 리허설 중이래요. 뭔가 하긴 하나 보네. 입장권이 따로 있나 봐요. 아, 여기가 입장권 따로 필요한 거예요? 아, 그렇구나.
여기가 미르동에.
이쪽으로 해야 밑으로 건너갈 수 있는 그 길이 나온다는 거구나.
네.
배로 다리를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돈 받는구나. 돈을 받을 만한데요. <laughs> 입장료 내고 그래도 들어간 사람들이 꽤 있네요. 어, 여기, 여기 계신다.
어?
어, 아니, 아닌가? 어, 되게 닮았는데. <laughs> 깜짝 놀랐다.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저도.
큰일 날 뻔했어요.
가입을 해야 되나 이거? 가입을 해서 온누리 공주 시민증을 받아놓으면 사천 원 쿠폰을 준다. 입장권이 사천 원이니까 사천 원에 먹을 거 먹으면 쌤쌤이라는. 어, 많네. 진짜 많다. 아, 초밥도 있고 닭꼬치, 다코야키. 어우, 다 맛있어 보이는데? 사천 원 뭐 금방이지 뭐 쓰는 거. <laughs> 그러니까. 어, 이게 입장권을 사면 무조건 쿠폰을 주니까 자연스럽게 돈을 쓰게 하네요.
그러네요.
그렇죠. 어차피 밖에 나가면 못 쓰는 돈.
그렇죠.
<laughs> 떡볶이는 먹을만 하네. 저 핫도그 있습니다 여기.
음. 아, 그냥 들어가도 돼요? 아, 그렇구나. 일단은 들어가 봅시다. 아, 백제 문화의 역사구나. 천구백오십오? 뭐야, 이거. 백제 문화재가 이렇게 오래됐다는 거예요? 오, 전통이 있네 진짜. 와, 지금 육십구 회래요. 육십구 회.
아, 육십구예요?
네, 오래됐다.
어, 그러네. 이제 알아.
네. 어, 이거 우표. <laughs> 실 같은 거네. 아, 요렇게 한 바퀴 도는 게 끝이네. 천구백육십육 년에 안내도래. 손으로 다 그린 것 같아, 그쵸? 정말 순식간에 보는데요, 볼 거. <laughs> 아, 이게 이랬구나 하고 그냥 쓱 보고.
이거 건너오실 때나 제 입장하셔 사용하시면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네, 입장했습니다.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오. 아, 확실히 돈 내고 들어오니까 쾌적해졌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별로 없어. <laughs> 여기 우리 그때 그냥 왔었잖아. 예, 행사 끝나고 나서 여기 여기 여기. 예, 요쪽 길 이런데. 아, 그냥 오고 싶다고 말씀하시지 계속 돌려 얘기하시니까. <laughs> 예.
오고 싶은데 또 아이고 가자. 아유, 저기 가자 보면 또 얼른 가지.
예. 그러니까. 아, 여기가 지난번에 우리 걸었던 그 다리구나.
알아, 빨리 나와. 사진 찍잖아.
저쪽에 뭐 행사하는데요. 어, 여기 진짜 뱀 있나? 뱀? 아, 밑에 이렇게 막아놨어요. 진짜 뱀 있나봐. 오, 후덜덜한데, 후덜덜해. 체험, 공방 체험 같은 느낌인데요? 파우치 만들기, 손수건 만들기, 의상 체험. 오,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아, 추워서 옷 입었습니다. 옷 입으니까 좀 살만하네. 다리 건너가시죠. <laughs> 백제마을 공화촌이라고. 뭔가 텐트 같은 거 쳐놨네. 인디안 텐트 같은. 그러게요. 돈 주고 빌린 건가 봐요. 아, 여기도 불 켜지니까 이쁘네. 어우, 장모님도 사진 담으시는 거예요? 어, 어, 색깔 바뀐다, 색깔. 네, 금방 어두워졌어요. 저쪽 다리. 여기네요, 이쪽, 이쪽.
아, 여기네. 어우.
어우, 사람들. 그래도 건너가야죠, 또 왔는데. 그쵸. 네, 이제 날이 어두워져가지고.
멋있다.
어, 조심하세요. 오, 오. 오오오, 배다리다, 배다리. 아, 이거 장난 아니다.
어우.
어, 이제 좀 쾌적해졌어. 앞에 사람이 많아가지고.
저 배로 했는데 이번에 이거 이렇게 해놨네. 백제.
<laughs> 사진 좀 찍을까요?
흔들흔들 흔들흔들. <laughs> 다리 막 흔들려 저기. 어, 어우 흔들흔들하네, 흔들흔들해. 어우 멀미하겠다. 아이고 흔들. 어우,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영은사, 아 여기 절이 있구나. 야, 제가 저 다리를 건넜습니다. 배로 만든 다리. 건넜다는데 의의를 두고. 천억기원 오. 아, 이것도. 와, 저기 추석달처럼 엄청 큰 거 있다, 진짜. 달 엄청 큰 거.
여기서 저 안으로.
네, 사람들 저기서 사진 찍는다, 저렇게. 달에서 사진 찍는다. <laughs> 아, 여기도 뭔가 체험관 같은 게 있나 보네. 시간여행. 대박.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laughs> 밤 되니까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그쵸?
아우, 다 밤에 나오나 봐.
다 이게 야경이랑 뭐 이런 거 보려고. 레이저, 레이저. 계속 레이저 쏘네, 뭐 이것저것. <laughs> 어제 거의 다 왔다. <laughs> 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오, 와, 다 보인다. 아이고, 이제 좀 쉬시네.
아유, 오랜만에 왔네. 여기 기억나?
예, 예, 맞아요. 우리 저쪽에서 밥 먹었잖아요, 예전에. 저쪽에서.
네, 저쪽에서 먹고 이렇게 올라왔죠.
예, 맞아요. 예. 여기 주차했었는데 요번에는 아예 다 막아놨네. 아, 무슨 레이저쇼 한다고? 어차피 우리 가야 되는 곳에서 볼 수 있는데 보니까 레이저쇼. 미디어 아트 공연? 레이저가 미디어 아트인가 보네.
공주시대의 개막부터 다시 부활한 조명하는 미디어 아트쇼였습니다.
와, 아, 다시 길이 열렸습니다.
공주대청소부터 새로운 추억을 담아 다시를.
<laughs> 자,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거죠. 사람이 근데 이렇게 많아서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웬 사람이 이렇게 많아? 베이커리에. 오. 어.
아니, 다 배우기도 막.
네. 어. 된장에 비빔밥이 나오는구나. 어, 어, 맛있겠다.
저희가 진짜 마지막이네.
그러니까 타이밍 잘 맞아.
<laughs> 그러니까 재료 소진이야, 재료 소진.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어, 여기는 되게 밝다.
어, 엄청 많네 진짜.
응.
어, 여기도 멋있다. 되게 크다.
오늘은 끝났네, 끝났어 이제. 아이고, 잘 둘러봤습니다. 어, 여기도 막걸리가 있다.
드셔보셨어요?
아니야.
아, 한번 맛볼게요.
예, 알밤 막걸리거든요.
네.
이게. 한번 드셔보세요.
네.
군밤 막걸리도 있고 알밤 막걸리도 있네.
아, 맛있다, 맛있다.
저는 저는 안.
군밤하고 알밤이 뭐가 다른 거예요?
알밤은 알밤 밤을 쪄서 해서 부드럽고요. 군밤은 구워서 해서 구수해요.
군밤도 잠깐 맛볼 수 있어요?
예, 달라요.
어.
이거 뭐야, 군밤?
알밤 어떤 게 더?
저는 알밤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달려요.
알밤.
알밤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알밤이 좀 단맛이 더 세.
알밤으로 세 개 주세요.
네.
<laughs>
어, 어, 좋았어, 좋았어.
이거 우리 하나씩 이왕
<laughs> 이제, 이제 돌아가기만 하면 되네, 집으로. <laughs> 가서 막걸리 한잔 하시죠. <laughs>